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 마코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예요. 어, 빼빼로 드릴 분들, 반려자분 또는 어, 옆에 계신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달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움직임, 십일월 십날 움직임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십일월 십날에서는 요 움직임을 설명드렸어요. 일공육 육오일 자리가 여기가 여덟 시간 차트의 이 저항선하고요, 전고점의 저항 구간. 이 전고점이라는 거는 이 일봉 차트에서 전고점을 말씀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포함된 다른 내용들이 있는 부분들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 움직임 보시면 이렇게 횡보장, 여기서 일공육 육오일 자리 넘기지 못하면서 횡보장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 자리가 뭐였냐면요, 주봉 차트에서 보셨을 때 주봉 차트 이 양운의 눌림 구간을 딱 터치한 어저께 전고점 자리였거든요. 이 구간을 터치하면서 그대로 다시 조정에 내려왔고요. 육 일 차트를 보셔도 육 일 차트에서 이 전고점의 저항 구간, 이 구간을 터치하면서 조정이 슬쩍 내려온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움직임을 체크를 해야 되냐. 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보시면 어저께 횡보하면서 지금 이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 눌린 구간들이 살짝 이제 평평해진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이 평평한 움직임 다음에 뭐냐? 눌린 구간이 나오겠죠. 그럼 이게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순서의 데드 크로스 눌린 구간으로 서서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일공오 공공일 자리, 이 구간은 뭐냐면 네 시간 차트의 양운의 지지 구간이기도 하고요. 삼십 분 차트의 지지선, 한 시간 차트의 지지선, 그 다음 두 시간 차트의 중앙선까지 포함된 어, 중요 지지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이것을 터치하고 나서 반등이 올라오지 않고 서서히 비비면서 이탈을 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뭐가 플러스 알파로 뭐가 들어가나요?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동시에 진행이 되면서 하방으로 강하게 내릴 수 있는 조건들이 성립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덟 시간 차트까지 저항선을 터치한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중앙선 또는 지지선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 있는 거죠. 네 시간 차트도 저항선 터치해줬고 여덟 시간, 여섯 시간 저항선을 터치해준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하단의 지지 구간들이 좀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 하지만 지지 구간과 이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의 싸움이 날 수 있죠. 그럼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지지 반등이냐 아니면 하락이냐에 따라서 갈라질 수 있다. 만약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일공오 공공일 자리에서 반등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여섯 시간 차트부터 보시면은 여섯 시간의 의문 저항대, 여덟 시간의 의문 저항대, 그 다음 열두 시간의 음운 저항대, 일봉 차트는 중앙선 자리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터치 한들 얘가 강하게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자리들은 안 되고요. 여기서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되면 이 두꺼웠던 음운들이 이렇게 양운으로, 어저께 설명드렸던 내용과 동일한데 양운으로 바뀌면서 여기서 폭발하는 힘이 생길 수가 있는 자리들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일공오공공일 자리에서 지지를 받냐 못 받냐의 싸움이 될 듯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지지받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방으로 밀렸을 때 각 시간대 중앙선 지지선의 지지 구간, 여기 플러스 알파 엠에이씨디의 움직임을 동시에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강하게 올린다라는 거는 과매수로 들어갑니다. 과매수. 지금 이 구간에 음운 저항대가 딱 자리 잡고 있고, 마찬가지 이 어저께 전고점 자리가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정, 어, 주봉 차트에서 양운이 눌린 구간, 뭐 육 일 차트 양운이 눌린 구간들이 포함이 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올리면은 여기서는 과매수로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과매수 후에는 뭐가 따라온다고요? 과매도가 따라옵니다. 과매도가 따라오면서 저점을 이탈하면 더 강하게 뺄 수 있는 구간들이 될 수 있으니 강하게 올린다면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남겨드렸고요. 오늘 빼빼로데이 즐거운 시간, 즐거운 데이트 하시길 바라고, 저는 내일 오전 또 좋은 모습, 활기찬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